말씀하시기를 물에 근원이 있고 나무에 뿌리가 있어야 그 물과 나무가 마르지 않듯이 현재의 복락을 누리는 것보다 그 용성에 복덕의 종자가 박혀 있어야 그 복락이 유여하나니 자기 마음에 어떠한 싹이 트고 있는가를 늘 살피어 좋은 싹을 기르기에 힘을 쓰라. 복덕의 종자, 복덕의 싹은 곧 신심과 공심과 자비심이니라. 이상은 정산종사법어 무본편 십일 장 말씀입니다. 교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월 일일, 시월의 첫 단추를 끼우는 일일입니다. 오늘 시월 결제식 하는 날인데요. 우리 교도님들 결제식 이미 끝내신 분도 있으신가요? 혹시 결제식을 아직 끝내지 못하셨다면 오전 열 시 월초 기도 때 함께 결제식을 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음, 시월 달은 같이 대면으로 월초 기도를 할 수 있나 기대를 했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참으로 많이 아쉽습니다. 교도님들 오늘 열 시 유튜브로 계시는 곳에서 어, 한마음 모으셔서 시월에 결제식 함께 하는 시간 아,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시월 한 달은 보다 더 진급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결제와 해제를 잘 하는 그런 시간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의 그릇은 어떠한가? 오늘 또 담긴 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 무엇인가를 꼭 붙잡고 있는가? 오늘은 당신을 위해 당신의 그릇을 비우고 당당하게 져주자. 결국 당신의 그릇은 남게 되고 더 많은 것이 채워질 것이다. 우리 교도님들 시월 한 달은 내 그릇은 어떠한가를 잘 살피면서 하루하루 멋지게 가꾸어 가시기를 염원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열 시 월초 기도 때 뵙겠습니다. 오늘 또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